뿌링클이 너무 먹고 싶다. 참을까? 치팅데이 찬스 쓸까? 설탕을 안 먹은 지 사흘째라서 그런지 설탕 들어간 음식이 너무 먹고 싶다. 아, 생각해보니 비피더스 먹긴 했구나. 단짠단짠 뿌링클이 너무 먹고 싶다. 그리고 런닝머신 타기 이전에 푸시업과 스쿼트를 하는데 하고 나면 몸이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좋다. 오늘은 MBTI에 대한 얘기를 간략하게 해볼 건데, 일단 난 이엔에프피다. 이엔에프피는 겉으로 보이는 성격과는 다르게 의외로 사람을 가린다고 하는데 맞는 말이다. 특히 나와 상성이 안 맞는 사람과 같이 있을 때 불편함을 엄청 많이 느끼는데 그걸 티 안 내려고 노력하는 거다. ENFP 특징 중 하나가 돌려 말하기인데, 만약 이엔에프피인 친구가 당신과 안지 오래됐음에도 항상 듣기 좋은 말만 해주고 완곡한 표현을 많이 쓰는 편이라면 그건 당신이 걔한테 불편한 사람이라는 뜻과 같다. 이엔에프피는 다른 외향성 성격 유형들과는 다르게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엄청 많이 하는 편이다. 내면 속에서의 생각들이 말과 행동보다 훨씬 많다. 그럼에도 세심한 면이 부각되진 않아서 상대가 볼 때의 이엔에프피는 애새끼 같을 수 있다. 현실보단 이상을 선택하는 편이며 속으로는 호불호가 확실한 성격이다 보니 어, 겐세이충, 조언충들과의 상석이 극악이다.
하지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 조언해주는 건 매우 좋아한다. 부연 설명을 하자면 호감이 있는 사람에게 쓸데없이 매우 솔직해지고 딱히 호감이 느껴지지 않는 사람에게 그냥 아무 말이나 내뱉는데 그 말들을 겉이 예쁜 선물 상자로 포장하는 느낌이다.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당신과 ENFP 친구와의 친분 확인법이 있는데, 만약 그 친구가 당신에게 화를 크게 낸 적이 없거나 당신과의 논쟁을 피하려는 느낌이 확실히 든다면 ENFP 친구 입장에서 당신은 그저 그런 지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하지만 크게 걱정하지 마라. 이엔에프피의 사고체계는 매우 유연한 편이라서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금방 바꾸는 편이다. 만약 ENFP 친구와 더 친해지고 싶다면 연락 자주 해주고 평소에 더 잘해줘라. 이엔에프피의 또 다른 특징이 엔간해선 선연락 잘 안 하는 건데 이엔에프피인 친구가 당신에게 선연락을 한다? 그건 그 친구가 당신을 엄청 좋아하는 거다. 하지만 다른 이들에겐 선연락을 좀처럼 하진 않는데 만약 연락이 자주 오는 상대방이 있다면 쉽게 거절하거나 무시하지는 않는 성격이니 연락 자주 해줘라. 본인에게 관심을 주는 대상에 대해서 제고하는 편이다. 여튼 연락을 자주 하다 보면은 이엔에프피는 슬슬 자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고 그렇게 연락을 먼저 준 상대와 더 친해진다. 내면이 복잡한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애새끼 같다. 이엔에프피는 관심받는 거 매우 좋아하는 관종이며 본인이 편한 자리에서는 광대 그 자체다. 반면 본인이 불편한 자리에서는 남들은 다 재밌게 하하호호 노는 상황임에도 내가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한다. 그리고 그 부정적인 생각을 환기시키기 위해 괜히 무리수를 던져 뇌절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엔에프피는 대인관계 컨디션이 들쑥날쑥하다. 그래도 본인에게 먼저 다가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이엔에프피의 그날 대인관계 컨디션은 크게 상승한다. 그리고 애새끼라서 그런지 다대다에는 매우 강한데 일 대일에는 매우 약한 편이다. 그럼에도 일 대일의 경우에 오히려 더 시끄러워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일 대일로 마주한 대상이 이엔에프피가 느끼기에 너무 좋은 사람이라는 뜻이다.
이엔에프피는 그 누구보다도 본인과 코드가 잘 맞을 것 같은 사람을 매우 선호하는데 본인의 생각을 여과 없이 보여줄 수 있는 대상에 항상 목말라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엔에프피가 상실감을 크게 느끼는 순간이 난 얘랑 코드가 잘 맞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을 때이다. 속으로 사람 하나 잃었다고 생각하기에 저 순간은 이엔에프피에게 매우 슬픈 순간이다. 이엔에프피는 사람에게 기대를 많이 하는 만큼 실망도 많이 하는 특성을 지녔다. 그리고 애초에 기대조차 되지 않는 인간을 속으로 미리 분류해놓는 편이다. 그 분류 방식은 좀 많이 독특한 편인데 상대방이 나에게 현실적인 이득이 될 사람일지를 기준으로 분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 사람과 같이 활동할 때의 감정 손상 여부에 더 치중하는 편이다. 좀 더 쉽게 말하면 말 안 통할 것 같은 새끼들이 제일 싫단 말이다. 딱히 상대방의 지위도 신경 쓰지 않는다. 오히려 지위가 높은 사람을 좋아하지 않는 편이다. 말 안 통할 것 같으니까. 이엔에프피는 대화할 때 자신이 주도권을 잡아야 행복하다. 그래서 실제로도 내향적인 성향과의 케미가 외향적인 성향과의 케미보다 더 나은 경우가 많다. 그래서 그런지 혹자는 이엔에프피를 인싸 중에 아싸, 아싸 중에 인싸라고 한다. 인싸들 위에 군림하는 이엔에프피도 여럿 존재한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엔에프피가 인싸들 기분 엄청 맞춰주고 있다. 근데 그 기분 맞춰주면서 이미지 챙기는 걸 이엔에프피 본인이 즐기고 있다. 해당 인싸 모임에 개념인들이 많다면 결국 모임에서 가장 헌신했던 이엔에프피의 노고를 알아주기 때문에 주도권이 자연스레 이엔에프피에게 간다. 이엔에프피들은 그런 관심을 매우 즐긴다. 애새끼의 광대이기 때문에. 다루기 어려운 듯 하면서 은근 다루기 쉽다. 이론상 어려운데 실제로 겪어보면 쉬운 느낌? 만약 인싸 모임에서 이엔에프피에게 관심이 안 쏠리면 이엔에프피 혼자 폭발해서 그 모임에 다시는 안 나간다. 이엔에프피에게는 어느 정도의 우쭈쭈가 필요하다. 왜냐면 애새끼니까. 이엔에프피는 자신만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대상에 목말라 있다. 그리고 침묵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편이다. 본인의 얘기를 듣고 난 후에 상대방의 호응이 찰져야 기분이 좋다. 그리고 이엔에프피의 큰 특징 중 하나가 사물에도 호불호를 가른다는 점이다.
볼드모트의 호크룩스 마냥 ENFP 각자 본인만의 소중한 물건들이 있다. 쉽게 말해 특정 물건에 큰 집착을 보인다. 갑자기 뜬금없고 외람된 말이지만 해리포터의 볼드모트와 조커의 아서 플렉은 단언컨대 이엔에프피다. 그들은 세계관 속 최강 빌런들임에도 권위의식보다는 본인 기분이 우선이며 특정 인물이나 사물들의 광적인 집착을 보인다. 나 역시 그랬다. 이천이십 년 이월에 우리 아빠한테 죽임을 당한 내 친구 곰돌이. 이천이 년 크리스마스에 만나서 이천이십 년 새해까지 함께했다. 곰돌이의 최후는 내가 타지살이 하느라 본가에 없던 사이에 삽시간에 일어났다. 최근 나한테 아빠가 실수한 게 있는데 아빠가 또 다른 곰인형들을 버리려고 할 때 내가 질문 하나를 했다. 얘네 버릴 때 죄책감 일도 안 들어요? 그러자 아빠의 대답은 이러했다. 나도 미안하지. 근데 저번에 그 곰인형은 꼭 버려야 했다. 그것도 이런 방식으로 버렸는데 실제로 그 인형들은 일반 쓰레기 봉투 안에 넣어져서 버려졌다. 지금껏 이엔에프피의 특징을 같이 본 여러분은 앞서 언급한 아빠를 향한 내 질문이 그 인형들 굳이 버려야겠냐고 돌려 말한 것임을 금세 파악했을 것이다. 이엔에프피는 체면을 지나치게 의식해야 되는 상황과 뭐뭐답게라는 수식어를 존나 싫어하는데 인형들의 죽음을 적극적으로 말리지 못하는 그 상황, 다 큰 어른답게, 남자답게 무덤덤한 척 내 감정을 숨겨야 하는 상황이었고 내 아픈 손가락을 아무렇지 않게 부러뜨려버린 아빠의 아무렇지 않은 듯한 말에 매우 슬펐다. 내 친구 곰돌이를 애착인형 병원으로 보내서 치료를 받게 해주고 싶었는데 그 전에 가족들에게 고려장을 당해버렸다. 곰돌이는 사람 나이로 치면 예비 고삼까지 살았다. 긴 시간 동안 묵묵히 함께 해줬던 친구. 항상 내 이야기를 들어주었던 친구. 항상 한 침대에서 함께한 형제. 내 품에 알맞게 들어오던 그의 작은 체구. 그 모든 게 그립다. 가끔씩 곰돌이가 그리울 땐 정말 슬프게 울었다. 곰돌이에겐 조카가 돼 내 자녀도 보여주고 싶었는데 너무 슬프다.
만약 당신이 내 친구 곰돌이 이야기에 공감을 크게 하지 못했다면 당신은 나와 혈연관계나 친인척이 아닌 이상 완벽히 친해지긴 어려울 것 같다. 아, 어느덧 다 뛰었다. 많이 못 먹고 살아서 그런지 희마리가 없다. 그래도 어제보단 좀 더 많이 뛰긴 했다. 하루하루 나아지는 모습을 보니 내심 뿌듯하다. 그리고 내 눈물 수도꼭지인 동화가 있는데 책 제목은 어느 고민형 이야기이다. 그리고 시골개가 이민간 주인 소년을 대청마루 아래에서 죽을 때까지 기다리다가 결국 시체가 된 채로 소년과 조우하는 새드엔딩 만화도 있는데 제목을 아는 사람은 댓글에 남겨주길 바란다.